비데는 깨끗하게 물로 씻어줘야겠죠.
오씨.
안녕하세요. 일상생활 팁을 전하고 있는 유리복수입니다. 전동각질 제거기 이것도 추천하는데 알리쇼핑 재미가 좀 있어서 이용하다가 아, 이거는 좀 알려드려도 되겠다 싶은 제품 비데기인데요. 다른 제품들도 이것저것 사모아 봤는데 솔직히 장난감 느낌도 나고 제품들이 꾸준하게 쓸만한 제품 찾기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특히나 알리 제품 중에 짝퉁 같은 것도 많고 중국 특유의 마인드 10분의 1은 불량이라도 괜찮다시 품질이 특히나 좀 그런데요. 영상에는 없지만 옷은 진짜 꼼꼼하게 봐야 되는 어떤 느낌이냐면 다이소보다 품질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워낙 가격이 저렴하니 장난감을 하나씩 사모으는 느낌입니다. 홈페이지에 나오는 사진을 그대로 믿어서는 안되고 배송은 특히나 안 올 때는 거의 한 달 걸리기도 하고 단점도 많지만 비데는 깨끗하게 물로 씻어줘야겠죠. 바로 이 제품 비데기. 가격은 2만원대로 사기 전에 전기는 맞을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수전만 연결하면 끝나는 제품입니다. 전기를 전혀 연결하지 않습니다. 생각지 못한 방식이라 살짝 당황했지만 제가 평소 비데를 사용하는 방식 딱 물청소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의 사용 패턴에 완벽히 일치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전기료 걱정이나 물이 들어가서 고장날 염려가 전혀 없는 데다가 설치도 간편하고 사용 방법도 심플하니 좋아서 알리 제품 구입 녀석 중에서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라 생각되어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만들어 보았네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동그라미 끝을 비데 개성에 아니
엉따나 건조기능 이런 건 없지만 가장 기본에 충실해서 실용적인 비데기를 고민해 보셨다면 이 제품 한번 고민해 보세요. 구입 관련 링크는 하단 더보기 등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디어가 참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전지 개성의 전지 세점. 오케이, 끝. 오씨.